안녕하세요, 박멸입니다. 오늘은 하이퍼 커스텀 사 점 구 티더블유의 드랙음 소리를 좀 더 키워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지금 장착될 부품들인데요. 뭐 직접 가공을 했는데 잘 될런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작업 전과 작업 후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 설치를 하기 전에 요 메인 축에 있는 요 오링이 하나 이렇게 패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제거를 하는데요. 이거는 순정 튜닝 후에 다시 순정으로 설치할 때 필요할 수 있는 부품이고, 사실 요 부품은 뭐 있다고 하거나 없다고, 있거나 없거나 크게 되게 안 되네요. 이거 좀 잘라 보겠습니다. 사진 좀 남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되면 뭐 매우 세팅이 잘 된 상태고요. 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아, 조립 전에 커버 닫기 전에 항상 해야 되는 요 또 제가 갖고 있는 그리스인데요. 요 그리스, 요 시마노 어, 베이트릴 메인 기어에 쓸 수 있는 그리스, 전용 그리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붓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릴 상태가 워낙 좋아서 사실은 뭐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깨끗합니다. 릴이. 뭐 이렇게 튜브식으로 많이 짜면 짜서 이렇게 조립을 하시는 뭐 이런 릴샵도 있으신데, 뭐 그렇게 하시면 좋지만, 뭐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튜닝 정도 할 때는 톱니와 톱니 사이에 이렇게 적당하게 점도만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그리스 작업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옆으로 뭐 릴 내부 주변에 튑니다. 적당한 게 좋죠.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제가 사용하는 릴하고 뭐 같은 모델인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로 조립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음, 잘 되겠죠? 잘 돼야 되는데, 네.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이걸 조립할 때는 여기 잘 봐야 됩니다. 여기. 네. 이렇게 새를 먼저 끼워 주시고, 이렇게 오링 때문에 좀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네. 이 베어링, 맥실드 베어링은 좀 이따 끼워 주셔도 되고요. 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아, 역시나 이게 오링 때문에 이게 잘 안 들어가네요. 그렇게 되면 오링을 제거 후에 조심스럽게 한번 끼워보는 방법으로 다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으, 뭐 큰일이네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뭐 이 작업이 가장 정밀하게 잘 들어가야 되는 작업입니다. 왜냐하면 잘못하게 되면 지금 튜닝 키트를 다 전도, 아니, 정렬을 해놨는데 틀어지는, 정렬이 틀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요. 어, 잘 안되네요. 음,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걸 먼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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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지게 되면 이 맥실드를 베어링을 넣고 살짝만 돌려주세요.
Do you wanna know? Well, I think about you.
자, 어느 정도 세팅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ause
음, 요렇게, 이렇게 일단 하나 체결을 해주시고요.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여기도 이렇게 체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자, 이거 이제 필요 없죠.
Something's telling me baby, baby, now I know.
일단 작업대를 빼고 편하게 자, 조여보겠습니다.
Baby, baby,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적당하게 조여주시고 마지막 하나 이렇게 적당히 조여주시고요. 이렇게. 자, 소리가 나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이렇게 그 평와셔, 가장 얇은 평와셔 끼워 주시고요. 뭐 릴 상태마다 틀리겠지만 빠르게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릴 상태가 워낙 깨끗해서 요 베어링 순서나 아니 이렇게 와셔 순서는 뭐 몇 번만 해보시면 굉장히 쉬운, 쉽게 이렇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저는 이제 뭐 장갑을 안 끼고 하는데 좀 꼼꼼하게 하실 분들은 장갑을 끼고 뭐 고무 라텍스 장갑 정도는 끼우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지금 핸들 조립을 하고 있고요. 살짝 이렇게 만지다 보면 기름기가 손에 묻기 때문에 화장지나 뭐 이런 걸로 살짝살짝 그 닦아주시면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지금 스타드랙을 고정하는 요 스프링이 있어요. 여기를 조이실 때는 최대한 이걸 꽉 조여주시고 넣으시고 스타드랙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네, 끼워주시고 최대한 그래도 잠궈 주신 다음에 조립을 하시면 핸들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네, 요거는 지금 별렌치로, 리브레 별렌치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테스트 전에는 완벽하게 테스트 하기 전까지는 뭐 적당히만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은 끝냈고요. 어, 굉장히 뭐 릴링감 나쁘지 않고, 자, 이제 드래그음을 들어봐야 되겠죠.